고객 마음 먼저 모스티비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두 번째로 투자비자 신청자가 가장 많은 나라인 대한민국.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 E-2 비자로 미국에 입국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E-2 비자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투자 이민인 이비 파이브는 투자금이 팔십만 달러로 원화로 약 십억이 넘어가는 바, 적은 금액의 투자금과 빠른 비자 수속 기간을 원하는 고객님들은 E-2 소액 투자 비자를 문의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E-2 투자 비자 발급 조건과 더불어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E-2 투자 비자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관한 내용을 Q and A 형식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증여를 통한 E-2 비자의 신청이 가능하나요? E-2 투자 비자와 관련된 규정에는 증여된 자산으로 E-2 투자 비자를 신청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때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이유로 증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계 가족으로부터 증여를 받는 것은 누구에게나 이해하기 쉬운 사항입니다. 또한 친한 친구에게서 증여받은 자금으로 E-2 투자 비자를 진행하는 것도 가능한데, 증여자는 그에 대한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증여자와의 관계가 멀수록 비자 인터뷰를 심사하는 담당 영사는 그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담당 영사가 증여의 이유와 관련하여 어떠한 의문을 갖게 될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대출을 통한 E-2 비자 신청도 가능한가요? 대출을 통한 E-2 투자 비자 신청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증여를 통한 경우보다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체를 담보로 지정한 경우 투자금은 반드시 어느 정도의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사업체를 담보로 이루어진 대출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사업체 이외에 다른 자산을 담보로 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담보가 기재된 서류를 제시해야 합니다. 신용대출도 인정받을 수 있지만 약간의 위험이 따를 수 있습니다. 별도의 담보가 없기 때문에 미 이민국 담당자는 대출을 갚지 않을 수 있는 가능성을 문제 삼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비 파이브의 자금으로 사용되는 대출금으로 신용대출도 받아들이긴 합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담당 심사관에 따라 반드시 담보가 있는 대출만을 대출로 인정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만의 유일한 정책인 전세자금도 경우에 따라 이해시키기가 힘들기도 합니다. 이비 파이브 투자이민에 활용되는 규정이 E-2 투자비자에도 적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대출에 별도의 담보가 설정되지 않은 경우 이민국에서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는 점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출금 액수가 크면 담당 영사는 E-2 투자비자를 신청하는 투자자의 부채 비율이 너무 높다는 사실에 우려를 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E-2 투자비자 발급 후 사업 시작의 단계에서 대출금을 갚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금 변제의 한계성과 실행 능력 등을 문제 삼을 수 있음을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출 혹은 증여를 통한 E two 자금이 자금 출처 입증에 미치는 영향은? 대출 혹은 증여 자금으로 E two 투자 비자를 진행할 때에는 자금 출처의 요건과 관련된 사항도 고려해야 합니다. 사업체에 투자한 금액이 합법적인 출처에서 비롯된 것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만약 저축 자금으로 투자를 진행했다면 투자자는 지난 삼 년간의 세금 보고 내역을 제시해야 합니다. 또한 주택이나 기타 개인 자산을 매각하여 투자를 진행한다면 해당 거래와 관련된 자료 및 자금의 흐름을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대출 혹은 증여를 통해 투자금이 마련된 경우에는 증여자에게 동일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부모님께 자금을 증여받았다면 부모님이 어떻게 해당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증빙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는 증여자 혹은 대여자의 상황에 따라 입증이 매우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하나의 업체에 한 명의 투자자만 E two 투자 비자를 받을 수 있나요? E two 투자 비자는 한 사업체로 두 명까지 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사업체에 두 사람이 투자해서 공동 소유권과 공동 운영권을 가진다면 두 명의 투자자가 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 비자 인터뷰 시에 담당 영사를 잘 설득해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자 받기가 혼자 신청하는 경우보다 조금 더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투자금은 꼭 모국에서 송금되어야 하나요? E two 투자자 자금은 많은 분들이 꼭 한국에서 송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투자금의 합법적인 출처와 경로가 중요한 것이지 그것이 반드시 한국에서 송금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E two 신분으로 있으면 영주권을 받지 못하나요? E two 투자비자 소지자 자신이 운영 중인 사업체로부터 영주권 스폰서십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E two 투자비자를 취득할 경우 운영 중인 사업체를 통해서는 영주권을 진행할 수 없지만 본인 사업체로 E two 비자 신분을 유지하면서 다른 사업체를 통해서 영주권 스폰서십을 받아 이비 투 혹은 이비 쓰리 등의 취업이민 카테고리를 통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이비 투와 이비 쓰리 취업이민의 영주권 문호가 많이 후퇴되어 있어 이민 신청은 가능하나 당장 신분 조정을 함께 신청할 수 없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영주권 문호가 열릴 때까지 지속적으로 E two 비자 신분을 유지해야 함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모스티비였습니다. 고객 마음 먼저, 모스이민 컨설팅.